요즘 스컬트라 좀 환자분들 좀 많이 오시나요?
어, 그럼요. 요새 콜라겐에 대한 관심도가 많아지셔가지고 스컬트라 시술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셨어요. 일단 스컬트라 같은 경우는 진피층, 우리 이제 피부에 탄력을 구성하는 진피층이 있거든요. 그 진피층의 콜라겐 형성을 좀 촉진시켜주는 시술이에요. 콜라겐이 많이 형성이 되면은 기본적으로 우리 돼지 껍데기처럼 피부가 두툼해진다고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피부가 구성이 되면은 모공이나 그리고 잔주름, 그리고 탄력 개선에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특히 피부가 얇고 그리고 내가 너무 쭈글쭈글한 잔주름들이 많다 하는 분들이 하시면은 굉장히 만족도가 있고요. 그리고 보통 타입 원 콜라겐, 콜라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타입 원 콜라겐을 이제 증식을 시키기 때문에 톤업 효과에도 도움이 돼요. 아기들이 보면은 한 살 배기, 두 살 배기 아기들 보면 너무 피부가 뽀얗고 그리고 하얗잖아요. 사실 하얗다기보다 약간 맑잖아요. 이제 이런 느낌을 주는 게 바로 타입 원 콜라겐들인데, 우리가 노화가 될수록 이제 아무래도 피부 톤이 어두워지고 다크해지는 느낌이 드는데, 타입 원 콜라겐을 증식시키는 스컬트라 시술을 했을 때 얼굴 전체적으로 피부 톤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두 개 차이가 아주 명확하게 있는데요. 발표 자료나 논문 자료에 따르면은 쥬베룩 볼륨 같은 경우는 실제 그런 입자들이 있어요. 그 입자들이 둥글둥글해요. 그러니까 주입했을 때 둘 다 자가 콜라겐 형성을 촉진시켜서 자연스럽게 볼륨을 형성하지만, 이 쥬베룩 볼륨은 둥근 입자이기 때문에 그 주변부에 자연스럽게 볼륨을 형성하고, 스컬트라는 내가 원하는 부위에 정확하게 볼륨을 형성할 수 있어서 훨씬 더 volumizing 효과 측면에 있어서는 이 스컬트라가 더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둘 다 결국은 쥬베룩 볼륨, 스컬트라는 시술자 테크닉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쥬베룩 볼륨도 잘못 시술하면 결절이라는 게 생길 수 있고, 그리고 어떻게 그런 어떤 퍼지는 습성을 잘 이용해서 시술을 하느냐, 그게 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스컬트라도 역시 아까 입자가 스피어 타입, 좀 날카롭기 때문에 원하는 부위만 볼륨을 넣어줄 수 있는데, 그것도 잘 디자인해서 시술하는 게 중요하죠. 일단 때문에 첫 번째는 눈밑. 아, 눈밑을 굉장히 이제 고민하는 여성분들이 많고, 꺼지거나 다크서클, 눈밑 지방 재배치 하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어, 저는 일단 눈밑에 굉장히 스컬트라가 특화되어 있고, 그리고 약간 필러가 좀 싫으시고 필러의 어떤 혈관 부작용이나 이런 게 싫으신 분들에게는 스컬트라 시술을 가장 추천드리고, 으, 왜냐하면은 이 눈밑은 굉장히 생각보다 층이 이제 복잡하거든요. 근육, 그리고 지방층, 그리고 진피층, 이렇게 복잡하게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곳을 전반적으로 아우르는 시술이 필요해요. 근데 대표적으로 옛날에는 이제 이거를 필러로만 했었는데, 필러도 굉장히 효과가 좋지만 이제 시간 지나면 얘들이 이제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지나면 없어지기도 하고, 또 재시술을 하다 보면은 시술하는 과정도 좀 통증이 있을 수 있고, 하지만 스컬트라는 한번 시술하면은 보통 이 년까지 유지가 확 되고, 그리고 내 자가 콜라겐이 형성되기 때문에 훨씬 더 자연스럽고 잔주름이나 이런 어떤 탄력 개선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눈 밑 꺼짐이나 다크서클, 약간 눈 쪽에 좀 이슈가 있는 분들은 스컬트라를 강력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옆볼이나 이 관자 쪽이 꺼진 분들이 있어요. 사십, 오십 대 분들이 이제 관자가 이제 꺼지고 하는 거를 좀 고민하시는데, 이 관자에 볼륨 넣어주면 이렇게 눈이 트이는 효과와 함께 얼굴 전체적으로 팽팽해지게 리프팅이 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눈밑이랑 옆볼 꺼진 분들, 특히 옆볼에도 이 볼륨이 들어가면은 텐트 효과 때문에 이렇게 리프팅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관자나 옆볼 꺼지신 분들에게 스컬트라 시술을 가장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통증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조금 있는 편이에요. 그런데 이게 막 리쥬란이나 이런 것처럼 엄청 아프다 이게 아니고 부위별로 이제 통증 정도가 다른데 제일 안 아, 아픈 곳, 아픈 곳이 옆볼. 왜냐면 옆볼은 일단 연부 조직들이 많아서 캐뉼라라고 끝이 뭉툭한 관을 이용해서 시술을 하는데 옆볼을 그러니까 박리할 때 아파요. 근데 이거는 필러도 아프고 다 아파요. 어쩔 수 없어. 눈밑이나 관자 이런 데는 그 다른 곳은 그렇게 생각보다 아프지 않다. 그리고 어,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스컬트라 시술할 때 리도카인이라는 이제 마취 약물을 같이 믹스해서 이제 시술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통증이 덜하다라고 표현하시는 편이죠. 그게 이제 한, 한 달 정도 기다리시는 거죠. 보통 사, 개개인 차는 있지만, 이 처음에는 이제 하고 나서 아 이제 뭐 식염수라든지 스컬트라 약물, 그리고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이제 히알루론산도 같이 넣어서 시술을 해드리고 있는데, 처음 한 일주일 정도는 오 볼륨도 괜찮게 차고 이제 붓기도 빠지니까 괜찮네 한데, 그래도 갑자기 이, 삼 주, 이 주차 지나면은 꺼져요. 어 뭐야 꺼졌네 하다가 이제 삼 주차에 스물스물 올라오는 거죠. 보통 콜라겐이 올라오는 기간은 우리 피부 실제로 뭐 재생 기간, 우리 상처 나고 한 이, 삼 주 지나면 재생되잖아요. 예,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한 번 시술로도 보통 한 일 년에서 이 년까지 개개인 차는 있어요. 굉장히 다양한데, 왜냐면 사람마다 콜라겐 형성 능력이 달라서 그러거든요. 근데 보통 오래 가신 분들 진짜 이 년까지 가요. 일 년에서 이 년까지. 필러처럼 볼륨감이 확 나오진 않겠죠. 왜냐면 필러 넣으면 바로 빵빵해지는데, 이 스컬트라는 네, 자가 콜라겐 증식 과정이기 때문에 약간 필러처럼 어느 정도 볼륨감을 확 더 확실히 느끼시려면은 한 삼 회 정도 반복 시술을 해주시면은 예, 그 상태 볼륨이 한 이 년 정도 간다 생각하시면 되고, 보통 한 병이나 두 병을 하시고 나서 어, 내가 원하는 볼륨 어느 정도 형성됐어 그러면 멈추셨다가 이, 삼 개월 뒤에 한 번 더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